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에이수스에서 나온 젠북 쓰리 네, 유엑스 삼구공 유에이 모델에 대해서 좀 살펴볼 건데요. 어, 상당히 얇은 노트북이고, 어, 무게도 가벼운 그런 노트북입니다. 어, 보면, 어, 아이 세븐, 어, 칠천오백 유가 들어갔고요. 그러니까 카비레이크가 들어간 프로세서 사용한 그런 노트북이고, 화면은 십이 점 오 인치입니다. 그리고 해상도는 풀에이치디로 되어 있었고요. 어, 씨피유 때문에 이제 그래픽은 이제 에이치디 육이공으로 올라갔고, 그리고 무게는 구백십 그램입니다. 네. 그리고 화면은 상당히 좋다고 하는데 실제로 봤을 때도 화면 해상도나 뭐 그런 부분 적당했고요. 그러니까 화면 해상도가 많이 올라가고 다시 배율을 올려서 사용하는 부분에서는 이제 그 그래픽 작업할 때 이제 화면이 좀 더 섬세하게 보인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 이 화면, 이 화면 같은 경우는 이제 풀에이치디도 넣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오히려 그 색에 대한 부분을 좀 더, 어, 강화시키고, 그리고 이제 해상도는 반대로 좀 낮춘 그런 모델인데, 뭐 그래도 지금 화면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기 때문에 적당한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배율은 백 퍼센트보다는 백이십오 퍼센트로 올려서 사용하는 게 적당했고요. 그게 실제로 권장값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어, 색상은 이게 로열 블루 색상인데요. 이게 보면은 약간 그 이렇게 보면 좀 어두워 보이긴 한데요. 이게 빛에 비춰보면 이렇게 파란색 빛이 납니다. 네, 그리고 이 가운데 부분을 기준으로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그 기존과 마찬가지긴 한데, 그래서 약간 그 금속 느낌이 좀 많이 나는. 근데 금속 그 전에 보면은 이제 그 밝은 색상, 은색이나 그런 것보다는 이렇게 색깔이 들어가서 좀 멋있습니다. 근데 이게 다가 아니라 보면은 에이수스 마크 부분은 약간 골드빛이 나는데요. 이 측면 부분도 이게 보면은 골드 색상을 넣습니다. 이 측면 부분에. 이 보면 원래 은색으로 이렇게 보통 내는 게 보통일 텐데, 하반 부분은 이제 로열 블루 색상이 들어갔고요. 상단 부분에 이제 그 측면 부분이 골드빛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측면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 빛에 비춰보면 이제 상당히 이게, 어, 빛에 비쳤을 때 이렇게 반짝거릴 때 색깔이 상당히 이쁩니다. 보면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외형을 좀 보면은 이게 그 측면 부분에 이게 맥북도, 어, 맥북도 마찬가지긴 한데 이게 얇게 나온 노트북 같은 경우에 타입 C 단자 하나만 넣습니다. 보면은 타입 C 단자 하나가 있고, 여기 보면 이게 그 전원이랑 그리고 이제 충전 상태 등 이게 보면 그게 나오고, 보면 이 단자 통해서 어, 여러 가지 할 수 있습니다. 타입 C 단자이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충전도 가능하고요. 이걸 통해서 여기서 유에스비, 그냥 타입 C에 유에스비 허브를 달면은 유에스비 허브 되고, 랜포트 달면 랜포트 되고요. 만약 타입 C를 그 에이치디엠아이로 바꿔주는 젠더나 디피 젠더로 변환, 어, 젠더를 꽂으면, 네, 이건데요. 네, 이런 걸 꽂으면은 또 모니터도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확장해서 모니터 연결도 가능하고요. 근데 좀 아쉽다고 하면은 이 타입 C 단자가 한 개 더 들어가 있으면은 딱 적당한데, 그러니까 하나 충전하고 하나 출력하고 하나 그렇게 사용하면 적당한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딱 하나만 들어있습니다. 예, 그래서 실제 사용할 때 조금 아쉬웠던 게, 제가 사용하는 건 이런 것도 사용하는데요. 보면 이게 타입C 단자를 연결하면은, 이렇게 연결하면은 여기 보면 그 유에스비 삼 점 영 단자 두 개와 타입C 단자, 네, 두 개를 이렇게 바꿔주는 건데, 전 처음에 생각할 때 이렇게 연결하면은 이제 충전이 되고 출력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했었는데 안 될 수도 있을 거란 생각하고 꽂아봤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충전은 안 됩니다. 이렇게 꽂으면, 이렇게 하면은 충전이 안 되고, 그러니까 뭐 유에스비 허브 역할로 이제 마우스를 연결한다거나 뭐 그렇게 해서 사용은 가능한데, 문제가 이제 여기다 이제 충전과 동시에 사용하는 때 제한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빼고 충전한다 꽂으면은 막상 유선, 유선 마우스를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단자가 두 개였다면은 정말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드는데 한 개만 있어서 좀 많이 아쉽고요. 이 측면 이쪽 부분에는 이제 오디오 단자가 있고요. 오디오나 마이크랑 겸용 단자가 있고, 네, 다른 부분에는 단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전용으로 그 확장해주는 그 케이스 장착하지 않으면은 충전과 출력을 동시에 사용할 수 없는 점, 이런 부분 좀 아쉽네요. 이렇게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다른 걸 쓸 수 없는 상태라 그런 부분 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성능은 상당히 좋은 편이었는데요. 뭐 씨피유도 당연히 좋은 게 들어갔고, 무전 그 전에 있던 스카이레이크와 씨피유와 비교해 봤을 때 뭐 엄청나게 현격하게 차이 난다는 그런 건 아니지만은 아무래도 프로세서 성능도 좀 더 좋아졌고, 근데 배터리 효율 같은 부분도 좀 더 좋아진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뭐 물론 엄청나게 차이 나진 않겠지만은, 근데 내장 그래픽 성능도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케이 해상도의 동영상을 재생한다거나 편집 작업을 할 때 조금 더 유리하게 작업할 수 있고요. 이런, 어, 작은 노트북에서도 그런 그 멀티미디어 작업할 때 좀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네트워크 속도도 꽤 괜찮은데요. 그 물론 거리가 좀 멀어, 유무선 공유가 거리가 멀어지면 좀 속도는 많이 떨어지긴 하지만은 제가 봤, 제가 측정했을 때, 어, 다운로드가 오백사십삼 메가비피에스, 그리고 업로드가 삼백팔십일 메가비피에스 정도 나와서 속도는 뭐 괜찮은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제가 그 전에 뭐 벤치마크를 해둔 게 있는데, 스샷이 있는데, 저장장치 같은 경우도 이제 그 명령 조합해서 이제 읽기 속도가 천칠백십칠 메가바이트 정도 되고, 쓰기 속도도 천 메가가 넘습니다. 그래서 속도는 꽤 잘 나오는 편이고요. 그 네트워크 속도도 괜찮고 프로세서도 괜찮고, 그리고 이제 그 내장 그래픽은 물론 게임 하는 데는 뭐 롤 게임이나 뭐 온라인 게임 정도는 괜찮은 정도고요. 물론 뭐 아주 고사양 게임을 하는 거는 적당하진 않지만은 어 뭐 내장 그래픽으로 할 수 있는 정도는 이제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그리고 이제 사케이 동영상 작업한다거나 뭐 그런 거 할 때도 괜찮은 성능을 낼 수 있는 정도의 속도는 됐습니다. 본체 부분도 좀 보면은 이거는 지금 영문 버전이라서 지금 영문만 써 있는데요. 어, 보면은 키캡의 이제 글자 부분도 금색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골드빛으로 지금 놔둬 되어 있고, 방향, 방향키는 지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위아래가 같은 형태로, 네, 높이가 같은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양쪽을 좀 낮게 했으면 좀 더 좋을 것 같긴 한데요. 이, 이 방향키 쓰다 보면 이제 높이가 같으면 이제 어느 부분 눌렀는지 잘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긴 한데 키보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원 버튼은 키보드 안쪽 들어가 있고요. 외부로 빼면은 좀 더 좋긴 한데요. 이제 다른 키를 좀 더 크게 할 수도 있는 부분도 있고 다른 키를 넣을 수도 있는 부분도 있어서 전원 부분 빼면 좋은데 안쪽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그 키를 갖다가 만들 때 이 부분에 넣어서 구성이기 때문에 별도로 다시 구멍 안 뚫어도 돼서 좀 제조 단가 낮아지는 부분도 있고요. 좀 장점은 있는 거죠. 근데 이 부분 안에 들어가 있어서 뭐 조금 아쉬운 점은 반대 좀 있긴 하고요. 예, 전원 등이 들어왔을 때 이 빛이 이쪽에 또 들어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보면, 어, 대소문자 하는 부분도 지금 빛이 들어오도록 되어 있고, 오른쪽 시프트 키는 넓게 돼 있어서 타이핑하는 데는 자판 자체는 그렇게 문제는 안 돼도 됐습니다. 뭐 배열이 좀 이상하게 됐거나 백스페이스가 작거나 그렇진 않기 때문에. 근데 키 캡의 높이가 조금 낮은 편입니다. 그래서 눌렀을 때 이렇게 눌렀을 때 이렇게 그 들어가는 깊이가 조금 낮은 편이고요. 그리고 눌렀을 때 느낌이 약간 그 키의 단단함이 좀 더 좀 강한 편입니다. 그래서 제가 사용했을 때는 그 맥북에 이렇게 새로 나온 얇은 그 노트북에 비해서는 오히려 조금 덜하긴 한데 키가 좀 눌렀을 때 좀 많이 단단합니다. 그래서 그 타이핑 할 때 만약 손톱이 좀 긴 사람이 사용하기에는 좀 이게 좀 오타가 좀 많이 날 수가 있습니다. 실제 사용해 보면은. 제가 한번 타이핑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이쪽은 손톱을 지금 깎아서 괜찮은데, 네, 그 전에 이쪽 손톱을 좀 긴 상태로 한번 사용해봤는데 이게 손톱이 먼저 닿으면서 이게 그 느낌이 이렇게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오타가 좀 날 수 있는 부분. 근데 키에 누르는 그 느낌이 이게 반발력이 조금 센 편이라 좀 아주 그 편안한 타이핑감은 좀 아니었습니다. 실제 사용해봤을 때 이게 아무래도 두께를 많이 줄이기 위해서 이제 키가 이제 그렇게 됐을 텐데요. 어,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타이핑할 때 이제 타이핑 느낌이 뭐 그 기존에 사용하던 그 좀 깊이감이 좀 있는 좀 푹신푹신한 그런 키하고 비교했을 때는 약간 느낌이 좀 다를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하단 부분에 보면은 그 터치패드 부분에 조금 특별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지문 인식하는 부분이고요. 어, 이 부분 이용하면은 이제 그 뭔가 이렇게 잠금 장치를 해제하거나 아니면은 인증 같은 거 할 때 지문 인식을 이용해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버튼은 이게 그 터치패드 안, 버튼 안쪽 들어가 있고 이게 구분은 되어 있진 않아서 이게 터치패드는 넓은 영역을 쓸 수 있고요. 이쪽 부분은 이제 그 지문 인식 때문에 그 터치가 안 되는데, 근데 실제 사용할 때는 요 가운데 부분 여기 쓸 거기 때문에 실제 사용할 때는 이게 지문 인식이 뭐 가리거나 해서 뭔가 불편하거나 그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평상시 사용할 때 소음은 좀 많이 낮은 편인데요. 근데 아무래도 아이 세븐 프로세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작업하다 보면 아무래도 뭔가, 어, 뭔가 신호를 줬을 때 빨리, 어, 반응 오는 부분이 확실히 좀 빠릅니다. 근데 그런 부분들 때문에, 어, 실제 사용할 때 그 프로세서 부하나 뭐 발열 같은 부분은 어쩔 수 없이 발생하는데요. 발열은 이쪽 부분에 좀 많이 집중돼서 나타나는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지금 동영상 하나 재생해 놓고요. 그 인터넷 한다고 해봅시다. 그럼 인터넷 하다가 이쪽 페이지 가서 뭐 인터넷 요즘 뭐 인터넷 많이 사용하니까요. 이쪽 페이지 가서 뭐 다음 다음 넘겨서 이렇게 보다가 또 다른 페이지 넘어가서 또 내용도 보다가 여기 가서 또 내용 들어서 또 내용 넘기고 보고 자주 페이지 열었다 닫았다가 열었다 닫았다 이런 게 작업 반복하게 될 텐데요. 이런 작업할 때는 확실히 팬 소음이 좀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한 이 정도 거리 해서 측정, 제가 그 소음계로 이용해서 측정해 봤을 때 한 그 삼십구 점 구에서 사십 데시벨 정도까지도 소리가 이 정도 거리에서는 좀 올라왔고요. 물론 그 실제 사용할 때 한 일 미터 정도 조금 안 되는 거리에서 실제 사용하겠지만 그래도 소음은 분명히 느껴지는, 네. 동영상 재생하지 않고 인터넷 웹서핑만 한다고 했을 때도 팬소리가 조금, 아, 좀, 조금 크다 하고 느낄 정도로 조금 팬소리는 분명히 올라가긴 합니다. 근데 뭐 그 팬이 좀 아주 특수한 게 들어가서 좀 얇은 게 들어갔는데요. 그래서 팬 소음이 좀 많이 그 귀에 거슬리는 좀 고주파음의 좀 이상한 소음이라기보다는 약간 좀 발음 소리에 좀 가깝긴 합니다. 그래서 소리가 좀 아주 커도, 어, 너무 귀에 불편한 정도는 아니지만 분명히 소리는 나긴 납니다. 팬 소음이 좀 있긴 있고요. 물론 그 동영상만 재생하는 정도? 이렇게 재생해서 그냥 최대하고 이것만 딱 보는 상태에서는 상당히, 어, 많이 조용합니다. 그래서 그 팬 소리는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팬이 아주 정숙하게 동작하고요. 근데 웹서핑을 이렇게 계속 반복적으로 이렇게 했을 때는 팬 소음은 확실히 조금 있다는 부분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운드는 상당히 훌륭했는데요. 보면 하만카돈의 기술이 들어가서 이 상단 부분에도 지금 스피커 부분 있고 하단 부분 쪽에도 있는데요. 그래서 보면은 확실히 소리가 이제 어디서 들리는지 모를 정도로 이렇게 보면 하단 부분에만 딱 있거나 아니면 측면에만 있으면은 소리가 한쪽 이렇게 흘러나와서 조금 불편한 감이 있는데 이건 좀 그러지 않았습니다. 실제 생각해보니까. 저작권 때문에 길게 재생 못하지만은 다시 재생해보면, 네, 제가 그 전에 녹화를 했던 건데, 네. 보면 사운드가 확실히 그 아래에서도 울리고 위에서도 울려서 소리가 훨씬 더 깨끗하게 명료하게 좀 잘 들리는 편인데, 이렇게 크게 웅장하게 들은 그런 이렇게 좀 웅웅거리는 사운드, 네, 좀 이렇게 좀, 어, 음악 같은 사운드 들을 때 좀 더 확실히 좀 더 좋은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스피커가 잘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 실제 사용해보니까 전체적으로 그, 그 전에 에이수스 노트북 같은 경우에 그 베젤 좀 많이 넓어서 조금 그 노트북 사이즈에 비해서는 화면도 좀 작아 보이고 좀 그런 것도 있었는데, 이거는 이제 전체적으로 사이즈는 작아졌지만 화면은 생각보다 좀 더 커 보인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화면 좀 큰 게 잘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베젤도 많이 그 전보다 많이 얇아졌고요. 그리고 조금 근데 좀 아쉽다고 하면은 이제 화면이 이제 색은 좋아졌긴 한데, 이게 앞쪽 부분이 지금 보면은 이 베젤과 화면 부분을 다 덮는 형태로 이제 그 글래스 들어갔는데 터치는 안 됩니다. 예, 이, 이런 형태로 했으면 차라리 터치를 넣었으면 어땠을까. 예, 터치가 되면은 이렇게 좀 화면 작은 디바이스에서는 오히려 이렇게 들고 누워서 이렇게 화면을 건드면서 이렇게, 이렇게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이제 그런 부분이 안 되는 점 조금 아쉽긴 했고요. 그 실제 사용해보니까 그 타입C 단자가 이거 하나만 있어서 이게 실제 사용할 때 이게 여러 개의 장치를 연결시켜서 사용할 때는 반드시 허브가 좀 필요한 부분이 있었고, 휴대용으로 사용하기에는 배터리도 오래가고 괜찮은 편이긴 한데, 그러니까 고정된 장소에 사용할 때 좀 조금 이런 단자가 하나밖에 없는 점이 좀 아쉽긴 했습니다. 어, 대신에 이제 그 색상이나 고급스러운, 딱 봤을 때 이제 그 딱 좋아 보이는 느낌 딱 드는 그런 노트북으로는 상당히 괜찮은 노트북이었고요. 네, 보면 많이 얇죠. 진짜 많이 얇, 얇게도 진짜 많이 얇습니다. 보면 확실히 이제 그 가벼운 노트북을 저도 이제 좀 선호하는 편인데, 이렇게 가벼운 노트북은 이렇게 빼서 진짜 그 백팩에 넣고 다니면 이렇게 들고 다니는지 느낌 잘 안 들 정도로 아주 가볍게 들고 다닐 수가 있고요. 물론 이렇게 들어보면은 뭐 거의 일 킬로그램 가까이 되기 때문에 뭐 가볍지는 않겠지만 백팩에 들면 넣으면은 상당히 가볍기 때문에 휴대를 좀 많이 하면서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약간 좀 지갑 같은 느낌도 들죠. 고급스러운 지갑. 네, 그런 노트북을, 어, 좀, 어, 써보고 싶은 분들에게는 괜찮은 노트북일 것 같네요. 네, 간단하게 이 노트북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